인천 중구 일대는 개항장이라는 이름과 함께 끊임없이 변모하는 문화 다양성의 산지였다고 하는데요. 모형을 정말 잘 만들었죠. 고려대학교 건축학과 나왔던 어떤 친구의 이야기를 듣고 이 프로젝트를 보러 갔는데 그 친구도 이 프로젝트 모형이 좀 인상적이었다 그래서 예, 그래서 좀 유심히 더 봤습니다. 원래 잠실은 한강의 물줄기 사이에 있던 모래섬이었는데 이 잠실 섬이었죠. 그러니까 그 섬이었는데 송파강의 수로를 막아 현재의 모습이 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전시를 보러 오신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짤막하게 글도 남겨주셨네요. 감동적인 글입니다. 그래서 모형도 보시면은 기존의 아파트 그리드에서 좀 반대되는 사선형의 그리드가 겹쳐서 공간을 만들었다고 하는데요. 모형은 저렇게 종이와 나무를 이용해서 만들었고요. 바닥에 저 패턴은 저런 종이가 있는 건 아니고 아마 스프레이를 뿌려서 패턴을 표현한 것 같습니다. 겉면에 저 파사드가 굉장히 특이하죠. 어떻게 만들었나 싶은데 뭐 이걸 쓰리디 프린팅한 건가 뭐 한 건가 궁금하긴 한데요. 아무튼 특이하게 생겼습니다. 고려대학교 건축학과 졸업작품전에 갔다 왔습니다. 고려대학교 공과대학에 속해 있고요. 궤도 너머라고 하는 주제로 전시가 진행되고 있었습니다. 칠월 구일까지여서 영상이 올라간 지금 시점에는 아쉽게도 전시가 끝난 상태였을 겁니다. 사실 저도 아슬아슬하게 폐회식하기 전에 겨우겨우 찍을 수 있었습니다. 특이하게 전시기획에 아크라고 되어 있고 archiving group이라고 써있는 부분이 있죠. 저게 뭔가 했더니 운 좋게 여기 담당자를 이따 만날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전시실에서만 전시를 하는 게 아니라 바로 앞에 있는 복도에서도 저렇게 전시를 하는 모습입니다. 이상한님의 Botanical Startup Garden이라는 프로젝트가 되겠고요. 녹색 환경 스타트업 기업을 위한 작업 공간이라는 부제가 있습니다. 전통적인 공유 오피스가 주변을 차단하고 독립적인 공간을 형성하는 것과 달리 식물원 안에 있는 서로 소통하는 오피스를 만들고자 했다고 합니다. 이렇게 geodesic dome 형태의 안쪽에 공간이 있는 모습이고요. 이건 사이트 모형입니다. 사이트 모형이 되게 귀엽죠. 네, 이건 패널의 모습이고요. 여기 아래쪽에 저기 다이어그램에 써있는 걸 읽어보자면 주위 녹색 환경 자원을 이 차원 방식으로 확장하려는 시도, 그리고 다양한 활동과 접촉이 가능한 야외 녹지 공간을 도로변에 가까이 배치, 뭐 이런 식의 전략이 쓰여 있었습니다. 네, 남정훈님의 Rust to Revival 이라는 프로젝트고요. 인천 내항 해체 조선소, 은퇴한 항구의 역할은 무엇인가 라는 부제를 갖고 있습니다. 인천 중구 일대는 개항장이라는 이름과 함께 끊임없이 변모하는 문화 다양성의 산지였다고 하는데요. 하지만 인천항이 대규모 항만시설이 되고 지역과 완전히 단절되어 인천의 그 정체성의 근간을 잃어버리게 되었습니다. 새로운 문화가 없는 개항장은 도태되어서 인천의 대표적인 구도심이 되었는데 이분은 여기서 폐선박에 집중을 하신 겁니다. 그래서, 그래서 폐선박의 해체로 얻어지는 자원의 구십오 퍼센트는 재활용 가능한 고품질의 철로 우리는 무구한 가능성을 바다에 방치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은퇴한 항구가 아닌 해체 조선소라는 새로운 가능성을 찾아 재탄생하고자 했다고 합니다. 모형을 정말 잘 만들었죠. 고려대학교 건축학과 나왔던 어떤 친구의 이야기를 듣고 이 프로젝트를 보러 갔는데 그 친구도 이 프로젝트 모형이 좀 인상적이었다 그래서 예, 그래서 좀 유심히 더 봤습니다. 참고로 이런 모형에 저렇게 사람을 넣어야 되는 이유는 스케일감을 파악하기 위해서인데요. 확실히 어떤 스케일인지 딱 감이 오죠. 네, 패널도 이런 식으로 만들었습니다. 렌더링도 굉장히 느낌있게 잘했죠. 제가 얘기했던 내용들 저렇게 다이어그램으로 그려놨고요. 지속 가능성의 측면에서도 그렇고 버려진 자원을 재활용한다는 거는 매력적인 것 같습니다. 네, 김야나님의 Memorial of Korea Diaspora라는 프로젝트입니다. 참고로 디아스포라 또는 diaspora는 이주 또는 뭐 대규모 이동 뭐 이런 뜻이라고 제가 아마 홍대 졸전인가 거기서 한번 얘기 드린 적이 있었을 거예요. 조금 기독교적인 그 단어이기도 합니다. 이거 설명을 좀 읽어보자면요. 이제껏 한국의 기념 건축물들은 시대의 시련과 아픔을 극복하는 한민족의 힘과 생명력을 보여줌으로써 정부의 정치적 권력을 보여주기 위한 수단이었다고 합니다. 기념일이 되면 정부 관료들이 기자들과 함께 찾아 그들의 위대함을 이미지를 통해 상기시킬 수 있는 빈 껍데기와 같은 건물을 만든다고 합니다. 때문에 이 프로젝트는 기억과 상실, 고통을 살리고 사람들의 마음속에서 사라지지 않도록 하는 데 목적이 있다고 합니다. 이 프로젝트는 뭔가 사유하게 되고 그리고 뭔가 상징적인 내용들이 많이 들어가 있는 것 같아가지고, 그리고 보니까 여기 아래에 저기 설명을 출력을 해놨더라고요. 이렇게 찍어 드릴 테니까 잠깐 멈춰서 한번 읽어보시면 될 겁니다. 네, 이상원님의 Land of Coexistence라는 프로젝트고요. 공존의 땅이라는 뜻이죠. 야생동물 보호 교육센터라고 합니다. 사이트는 잠실이고요. 원래 잠실은 한강의 물줄기 사이에 있던 모래섬이었는데, 이 잠실 섬이었죠. 그러니까 그 섬이었는데 송파강의 수로를 막아 현재의 모습이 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도로를 건설하기 위해 콘크리트 제방이 건설되면서 여름에 침수되던 땅이 십만 명을 수용할 수 있는 개발구역이 되었고, 국제행사를 위한 스포츠 단지를 포함한 대규모 스포츠타운이 그 위에 건설되었습니다. 그리고 전시를 보러 오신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짤막하게 글도 남겨주셨네요. 감동적인 글입니다.
그리고 패널은 모형 뒤쪽에 네, 이렇게 세워가지고 표현을 해놨고요. 여기 사이트 모형도 저렇게 세워놨더라고요. 네, 그리고 여기 렌더링도 멋지게 만들어냈고, 여기 뭐 자연물, 뭐 어디에 버드나무가 있고 어디에 물억새가 있고 이런 것들에 대한 내용이 좀 써있는 것 같았고요. 네, 이 다이어그램들. 그리고 제가 약 이 년 전에 고려대학교 와가지고 어떤 프로젝트를 같이 했던 적이 있는데요.
한 이 년 전에 제가 다니엘 홍 교수님 통해서 프로젝트 할 때 그때 인사드렸었죠.
그 프로젝트에 참가했었던 분이 저를 또 알아봐
네네, 맞습니다.
근데 제가 이 고대 건축학과 전시장에 지금 와가지고 보고 있는데 여기 총괄을 뭐 하셨다고 그게 어떤 건지 좀 소개를 해주시고 자기소개도 좀 간단하게 부탁드릴게요.
주셔서 인사를 해보니 이분이 여기 전시 총괄 기획을 하신 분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분에게 이 전시에 대해서 좀 소개를 부탁드린다고 했습니다.
아, 네. 이번에 그 고려대학교 제육십 회 전시회를 총괄 기획하게 된 고려대학교 건축학과 archiving 그룹 아크라는 학생 주도적인 그룹으로 이번 졸업 전시를 처음으로 좀 주도해서 기획하게 된 그룹의 장을 맡게 된 김현우라고 합니다.
아, 예, 반갑습니다. 아까 보니까 인원수가 엄청 많았어요. 왜 이렇게 많은 거예요?
네.
뭐 팀이 있는 거예요, 거기에?
저희가 이번 학생 주도적인 좀 그룹을 만들게 되면서 조금 체계적인 시스템을 만들어서 계속적으로 좀 고려대학교 건축학과의 archiving을 끌어나가고자 좀 의도를 가지고 어 처음에 이 단체를 제가 만들게 되었는데, 만들게 되면서 시스템을 조금 조직하고자 뭐 운영부, 그리고 디자인팀, 뭐 공간 디자인팀, 홍보팀, 뭐 책자팀, 그리고 archiving부, 그런 식으로 스물아홉 명의 학생들이 그 각각의 팀에 체계적으로 들어가서 역할 분담을 해서 진행하는 구조로 짜려고 이 시스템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아, 음.
그래서 팀도 많고 그렇습니다.
그 홍익대학교에 상우라는 친구가 있거든요.
네네. 네, 맞습니다.
그 친구하고 되게 비슷해요, 느낌이. 제가 소개해주고 싶을 정도로, 진짜로.
아, 그래요? 사실 그 상우 형이랑도 개인적으로 아는 사이인데, 그, 네, 맞습니다.
어, 홍대 이상우. 어, 개인적으로 아신다고요?
네, 그 에이씨 스터디라는 그룹의 그 전시를 예전에 가본 적이 있었는데, 그때 알게 돼가지고 에이씨 스터디 처음 전시에 가서 처음 알게 돼서, 네, 네, 사실 그때 그, 그 대표님 영상을 보고 사실 찾아갔었습니다.
<laughs> 아, 시스터디. 아, 진짜요? 나도 그때 처음 알았어요, 상우를. 아, 그때 비슷한 시기에 아셨구나. 아, 진짜요?
네, 그때부터 알기 시작해가지고 지금까지도 계속 알고 지내고 있는 것 같아요.
아유, 두 분이 성향이 비슷해서 신기하네요, 진짜.
아, <laughs> 감사합니다.
아니, 말 나온 김에 그 뒤에 있는 이것도 그 팀에서 만든 그런 건가요?
네. 아, 이것도 이제 저희 archiving 부에서 한 열 명 정도가 담당을 해서 만든 그 특별 사진전이라고 하는 건데요.
와.
이게 저희가 궤도 너머라는 전시 주제로 진행을 하다 보니까 일 학년부터 오 학년까지의 그 건축학과 학과 내에 그 궤도 안에 있던 학생들이 이제 그 너머로 나아간다라는 뜻을 갖고 있어서 그러한 좀 주제에 맞게끔 오 학년 학생들의 졸업까지의 그 여정을 담은 여러 사진들을 저희가 아카이빙부에서 수집을 해서 이런 식으로 좀 배치를 해서 전시를 해둔 상황입니다.
음. 음. 어.
그래서 보시면 뭐 축제 때 사진도 있고, 사실 교수님이랑 이제 뭐 회식 후에 이제 찍은 사진도 있고, 뭐 엠티 간 사진이라든지 되게 많은 사진들이 지금.
우와. 그러네. 우와. 아니, 이게 아.
이거는 우아하우스 이십일 년도 우아하우스 사진입니다.
오.
그럼 혹시 그 고려대학교 건축학과만의 자랑을 좀 해주실 수 있을까요?
아, 우선은 이 졸업전시나 아니면 학생들이 조금 모형을 만들거나 아니면 판넬을 만들 때 좀 지원이 좀 많이 되는 어, 상황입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모듈 같은 거나 아니면 공간 같은 거나 뭐 판넬 인세나 그런 부분들에서 되게 지원을 많이 해주는 편이고, 그리고 뭐 사업단, 링크 사업단이라는 게 있는데 거기에서 학생 개인별로 어, 지원금이 나와서 모형을 만들 때 조금 더 도움이 될 수 있게끔 하는 환경이 갖춰져 있는 상황입니다.
그 링크 사업단에서 지원금은 일 인당 얼마 정도 나오나요?
한 일 인당 한 삼십 정도가 나오는 편입니다.
그리고 또 선배들도 굉장히 많이 있죠.
그래서 아, 네, 선배들, 선배님들께서도 되게 많이 지원을 해주셔가지고.
아까 여기 아래 보니까 전시기획 아크 이것도 있고 아래쪽에 후원이, 후원사가 엄청 많아요.
아, 네, <laughs> 감사하게도.
그래서 왜 이렇게 많나 했었거든요. 아, 대단합니다. 그리고 고려대 건축학과의 또 두 번째 자랑 뭐가 있을까요?
아, 두 번째 자랑이라고 하면 설계실 문화가 되게 좀 잘 돼 있는 편인데, 저희가 이 학년부터 오 학년까지 한 공간의 전체를 오픈 플랜으로 쓰다 보니까 오 학년 선배님께서 지나가면서 보기도 하고, 아니면 후배들이나 선배들끼리 조금 의견 공유라든지 아니면 그러한 것들이 되게 잘 일어나고 있어서 선후배 사이끼리 되게 그 교류가 많이 잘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 선배들 도와주기도 하고 아니면 선배가 후배 도와주기도 하면서 그런 문화가 되게 재미나게 있는 것 같습니다.
아, 오늘 소개 잘, 감-, 잘 들었고요. 감사합니다. 저도 또 남은 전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이 프로젝트는 배성윤님의 디파트, 아파트의 새 출발이라는 프로젝트입니다. 예전에 천편일률적인 아파트 중심의 삶에서 지금은 가족 형태나 근무 형태가 바뀌면서 일명 표준의 삶이라는 개념 자체가 약해지고 있다고 합니다. 이에 지금의 아파트보다 더 가볍고 유연한, 누구든 머물렀다 언제든 떠날 수 있는 장소가 될 수는 없을까라는 의문에서 시작한 프로젝트라고 합니다. 그래서 모형도 보시면은 기존의 아파트 그리드에서 좀 반대되는 사선형의 그리드가 겹쳐서 공간을 만들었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여기에 다가올 삶의 다양한 양식에 대응할 수 있는 공간으로서의 아파트의 가능성에 대해서 탐구한 프로젝트라고 합니다. 네, 모형도 이렇게 잘 만들었고요. 해체 엑소노처럼 이렇게 층과 층을 넓게 띄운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방금 말한 내용에 대한 텍스트들이고요. 그리고 디자인 진행 과정 아래쪽에 있는 저게 수직 수평에서 기존의 그리드를 약간 사선의 덩어리를 덧붙이면서 새로운 공간을 만들어낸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제 층별 소개가 되겠습니다. 고층에는 캠핑장과 옥상 정원, 그리고 중간에 쉐어하우스, 아래는 게스트하우스, 그리고 맨 아래에는 카페, 뭐 주민들과 함께 쓰는 곳이라고 하네요. 카페 및 도서관이 배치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이거 렌더링들이고요. 귀엽게 잘 만들었죠. 네. 아, 번대를 나오셨구나.
네, 이상엽님의 프로틴 파우더, 아니, 이 프로젝트는 서울리스 이공오공 노인들을 위한 문화복지공간이라는 제목을 갖고 있습니다. 모형은 저렇게 종이와 나무를 이용해서 만들었고요. 바닥에 저 패턴은 저런 종이가 있는 건 아니고 아마 스프레이를 뿌려서 패턴을 표현한 것 같습니다. 스프레이 뿌려가지고 저렇게 대리석 모형 아니면 무슨 도끼다시 같은 느낌으로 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현대에는 새롭게 생긴 용어인 액티브 시니어라는 단어가 있다고 합니다. 액티브 시니어는 건강과 안정적인 경제력, 여가 시간을 바탕으로 자신이 원하는 것을 찾고 즐길 수 있는 세대를 의미한다고 하는데요. 그렇기에 노인복지공간의 역할도 단순한 지원시설에서 다양한 활동과 교류가 가능한 복합공간으로 진화해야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프로젝트는 이런 변화에 맞춰서 노인들이 적극적으로 사회에 참여하고 자신의 삶을 풍요롭게 만들 수 있는 공간을 제공하는 것을 목표로 한다고 합니다. 네, 다이어그램하고 네, 도면 그리고 패널의 전체적인 모습이 되겠습니다. 네, 백기탕님의 프로젝트고요. 라페름이라고 하는 프로젝트입니다. 프랑스어로 농장이란 뜻이라고 하네요. 아쉬운 점은 여기 저층부에는 풀 표현을 잘 해놨는데 여기에 수직농원 뭐 이런 것들을 표현해야 되는데 좀 비어있어가지고 모형이 조금 아쉬웠습니다. 모형 안에 그런 풀 표현까지 다 돼 있었으면 더 예뻤을 것 같네요. 그래도 파사드가 똑같은 그리드로 쭉 널찍하게 있으니까 굉장히 임팩트가 있었습니다. 식량 자급률은 사십오 퍼센트를 조금 넘었고 곡물 자급률은 이십 퍼센트 수준을 벗어나지 못하고 있으며 농산물의 국제 경쟁력이 약화되고 있다고 합니다. 이에 농업 프로그램과 이를 지원할 수 있는 문화 및 상업 프로그램을 결합해서 사람들이 즐길 수 있는 공간을 제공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사이트인 을지로 삼가에 대한 소개, 그리고 다이어그램, 그리고 이게 전체적인 패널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네, 이승영님의 프로젝트고요. 아그로토피아, 강남 자원회수시설의 폐열을 활용한 스마트팜 계획이라는 프로젝트가 되겠습니다. 한국의 경지 면적은 약 사십 년 만에 구십 퍼센트가량의 감소율을 보이며 오늘날의 서울은 생산 중심의 가치에서 벗어나 고부가가치의 사업에 집중되어 있다고 합니다. 대한민국의 식량 자급률은 오이시디 국가들 가운데 세계 식량 안보지수가 최하위권이라고 합니다. 여기 보시면은 모형 뭐 이렇게 깔끔하게 잘 만들었고요. 여긴 보풀도 잘 표현을 해놨네요. 아기자기하게. 네, 그리고 이거는 패널이 되겠습니다. 네, 패널이고, 자, 방금 말씀드린 프롤로그가 여기 써 있고요. 뭐 식량 자급률이 떨어지고 있다는 내용, 사이트에 대한 내용, 그리고 프로세스 다이어그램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재배하게 될 각각의 수종에 대한 내용이 있고요. 작물 재배장 유형 뭐 이런 것도 다이어그램으로 잘 그려놓은 모습입니다. 짜임새 있게 설계를 해놨죠.
네, 이건 렌더링이고요. 네, 김자연님의 프로젝트고요. 월동 씨앗은행, 우리를 위한 거시적 의미의 월동이라는 프로젝트입니다. 네, 모형은 이렇게 조그만한 모형하고 좀 더 큰 사이즈의 모형 이렇게 두 가지가 준비되어 있었고요. 네, 겉면의 저 파사드가 굉장히 특이하죠. 어떻게 만들었나 싶은데 뭐 이걸 쓰리디 프린팅한 건가 뭐 한 건가 궁금하긴 한데요. 아무튼 특이하게 생겼습니다. 모듈들이 똑같은 걸로 봐서 아마 쓰리디 프린팅을 했겠죠. 네, 단면 모형이었고요. 네. 이 프로젝트는 도시가 발전하면서 사람들이 자연에 대해서 무지하게 되었는데, 그러면서 서식지 파괴, 기후변화, 외래종 유입 등에 의해서 식물종은 위험에 처해 있다고 합니다. 이런 식물종의 위기는 현재 인식되지 않은 문제로서 투자나 관리가 부족해 우리 미래 세대까지 영향을 줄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학술 연구 기관으로만 존재해왔던 씨앗은행을 도시의 문화시설로서 사람들에게 개방하고, 그렇다면은 품종 연구를 보조하고 지원할 뿐 아니라 사람들에게 식물종이 처한 위험을 알릴 수 있을 것이라고 합니다. 네, 이건 전체적인 패널의 모습이 되겠고요. 네, 예쁘게 잘 만들었습니다. 네, 심하늘님의 티씨씨씨 Theater and Cinema Cultural Center라는 프로젝트가 되겠습니다. 단면 모형인데 저렇게 단면을 저렇게 검은색으로 표현을 해서 진짜 단면 같죠? 저기 천정 표현도 해놨네요. 보통 모형 만들면 슬래브를 한 겹으로 만드는 경우가 있는데, 실제로 여러분들 건물을 보시면은 슬래브가 굉장히 두꺼워요. 슬래브하고 아래층 천장까지 그 두께가 말이죠. 굉장히 두껍거든요. 사실 저런 식으로 표현해야 맞습니다. 이 프로젝트는 종로 삼가가 이제 사이트인데요. 종로 삼가의 서울 문화거리들의 거점이 될 극장 중심 복합문화센터를 제안한 겁니다. 연극 극장부터 영화관까지를 아우르는 극장은 이야기를 다루는 사회적 예술로서 서로 다른 연령층과 분야의 사람들을 연결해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프로젝트는 수직 동선을 사용해서 종로의 길부터 최상층의 극장까지 이어지는 길을 형성하는 데 초점을 두었다고 합니다.